개구리는 살려주라. 응? 우리 집에 다 같이 사는 애들이잖아. 까실아. <laughs> 에옹 소리 낸다. 간돌아, 저기 개구리는 살려주라. 어, 살려주라, 살려주라. 까투리 잡는 애가 개구리가 먹고, 비암 잡는 애가 또 이렇게 조그만 개구리가 먹고. 살려줘라, 살려줘라. 이. 응, 조금만 봐라, 깨요. <laughs> 살려줘. 발톱 내가 하면 안 돼. 살려줘. 아이고 참. 까실아, 니 금방 뱀 갖고 놀더만 뱀 그거 왜 했노? 응? 금방 뱀 갖고 놀대. 아주 그거 찍으러 나왔더만은. 집안에서 나와보면 뭐야노? 응? 일로와. 금방 까실이 갖고 놀던 뱀 그거 어디 갔어? 응? 까실아. 아, 이제 나 뱀, 이제 숫자도 안 세지만은. 허허. 얼룩이니 지금 저기 저 그 갈치 굽는 냄새 맡고 나왔지? 응? 내 동가리 굽고 있는데 할머니 두 동가리 드리고 너거 두 동가리 줄게. 소금을 하나도 안 뿌려서 너가 먹어도 돼. 까실아, 그 뱀 뭐했어? 야, 왜 예쁘노? 아, 진짜로, 야. 무서워 죽겠다, 이. 금방 갖고 놀길래 찍으러 나왔더만. 올라와, 지금 굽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올라와. 어? 어, 조금 이따가 냄새 나는 줄 알아. 아주 지금 편집한 거 올려야 돼서 그거 딱 올리고 나와서 찍으려 했더만. 까실이 혹시 깔고 놓은 거야? 완두야, 이 몰골이 그게 먹고. 다음 주부터는 니 병원 다니자. 약을 조금 먹이더만 좀 나아지긴 나아지는데, 아이고 참. 까실이 저 뱀 왜 노 저거? 지도 찾고 있다 봐라. 어디다 가뿐노? 응? 까실아 어쨌노?
어이, 참. 까실아, 니 금방 그 뱀 그거 왜 노? 응? 안 물고 들어오는 건 좋은데 니 그거 저 놓치면 뭐야 노? 보내준 거야, 너무 작아서? 응? 어이구, 우리 까실이 착하네. 너무 작아서 놔줬어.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 사냥하는 내가 또 이래 이쁜 짓은 또 해요. 아이고, 우리 까실이. 음, 잘했어. 음, 동생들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보지 왜? 응? 옆집에 있더나? 응? 또 아재 밖에 나가면 오겠지? 어이구. 깜돌이도 왔어? 음, 아재 낮잠 잘 시간이니까 한숨 잘까? 오늘은 한숨 자고 저쪽에 큰 밭에 옥수수 오늘 싹 정리하자. 응? 알았지? 너는 못 따라오는 거지? 응? 어이구, 착하다. 그래, 한숨 자자. 어, 한숨 자자. 어이구, 까실이 착하다. 애들도 이제 집에 오던 모른 척 해주고. 음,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laughs> 딱 삼십 분만 자자. 응? 까실이? 음, 그래. 아이고, 이래 이쁜 애가 그 뱀을 사냥을 하니까. <laughs> 왜? 뭐 때문에 놀랬어? 응? 한숨 자자. 재롱아, 뭐라? 빨리 가을이 와야 되는데, 그자? 가을 이거 다 해놓고 다니고 우리 산책 다니는 데잖아, 그지? 응. 까실아, 그 내려가면 안 돼. 이리 와. 어, 호동이 데려오고, 재롱이, 재롱이 데려와. 이리 와. 재롱이 이리 와. 안 따라오더만은, 요 며칠 저거 아들 되게 챙기네. 아, 따야, 뜨거, 뜨겁다, 여기가. 집에 가자, 뜨겁다. 아직 산책 다니기에는. 아이고, 호동이 뜨끈뜨끈한다. 근데 왜, 이상하네. 깜돌이는 안 떠신데. 재롱아, 가자. 깜돌이, 까실이 가자. 너무 한다. 가자. 이리 와.
그래, 뭉치처럼 안 따라오면 되겠는데 왜 따라오노 그래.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응, 다시도 오고, 호동이도 온나. 재롱아. 가자, 온나. 뜨겁다. 날 뜨겁다. 어제까지 비가 오더만 갑자기 또 뜨겁네. 가자, 온나. 저쪽에 할머니 나오신다. 가자. 이리 와. 음, 이리 와. 가자. 저기, 어무 쭈쭈 먹네. 어무도 쭈쭈 먹네. 응? 가자. 재롱이, 재롱아, 어서 와. 저기, 낯선 할머니 나오신다. 뜨겁다, 뜨겁다. 어서 가자. <laughs> 그들이 누웠구나. 가자, 아재 또 뜨겁다. 온나, 어서 와. 그래, 까실이. 어서 와. 음, 까실이. 호동이. 깐돌이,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얼른 와. 얼른 와.
이거 안 가라서나.
<laughs> 이래 놓으면 잘 안 들어갈라 그래.
두 마리 잡아가서 뭐 깨고도 잡고, 지금 장소선만한 것도 잡고.
<laughs> 까실이 제일 먼저 티뿌네. 아이, 까실아. 아재도 놔놨고, 깐돌이도 놔놨고, 응? 호동이도 놔놓고 니 혼자 티 부숴? 응? 그래, 그게 잘하는 거야. 아이고, 그늘이 좋다, 자.
신청하셨습니다. 노래 들으시고요. 잠깐 그림책 읽는 시간으로 돌아올게요.